까지 준비하는 거예요. 다음 주는 뭐 개인적으로 일정이 있더라도 가급적이면 참여하는 걸로 할게요. 알겠죠? 와서 같이 그 방학을 마무리하면서 어, 개학을 좀 함께 시작해보는 <clears throat> 그런 의미 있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자, 형광펜 준비하고 각 문단에서 계절을 나타내는 말들이 나오거든요. 지금 이건 내신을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제목이 나와 있는 대로 사미인곡 하면은 가사고 사음보이며 그리고 표면적으로는 여성 화자인데 이면적으로는 신하의 충심을 노래한 주제의식이 있다, 뭐 이딴 식으로 정리하지 않아요. 백날 외워봤자 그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제목에다가 이거 정도는 쓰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사미인곡 할 때 미인에다가 괄호 처리하시고, 그죠? 사는 생각한다도 되고 사랑한다도 되고 이거예요. 음. 근데 사랑하는데 헤어져 있기 때문에 그리워하는 생각, 이걸 사로 나타냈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팔 번 지문에 다를 보고 있어요. 다. 팔 번 지문에 다예요. 팔 번 지문에 다를 보고 있습니다. 똑같이 써봐. 사랑하는 사이인데 이별, 이별한 상태라서 생각하는 그런 주제의식을 담고 있다 이거예요. 당연히 미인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사랑하는 대상이니까 아름다운 사람 미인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내신 같으면 이 미인은 검정색으로, 이 미인은 표면적으로 미인이 있고 이면적으로 미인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음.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여성, 남성 가운데에서 누구야? 남성 연인이 되는 것이고, 이면적으로는 임금이야 신하야? 임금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Lover or king. Lover or king을 여기서 미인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화살표로 다시, 그러면은 그 대상 말고 주체인 화자는 누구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화자 또한 표면적 화자가 있고 이면적 화자가 있는 건데, 표면적 화자는 이 여성, 이별 상황에 처한 여성, 이면적으로는 신하. 이렇게 이제 남성이죠. 이렇게 되면은 음. 이런 정도는 이제 내신이 아니더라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알고는 있어야 돼. 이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아, 지금 이별의 상황에서 그리워하는 그런 장면인데, 일단 그 내신에서는 이게 암기의 대상이고 어, 필수적인 요소이지만 수능에서는 이걸 모르더라도 풀 수는 있어요. 그리고 수능에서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다른 작품에도 연결되는 교집합이 있어요. 교집합이. 그러니까 수능에서 나오는 출제 포인트라는 게 있는데, 이 정서나 태도를 기본으로 하되 계절을 나타내는 계절의 흐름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된다라고 했을 때 각 계절을 상징하는 소재들이 있어. 그걸 찾는 게 일단 기본이야. 지금부터 형광펜으로 색깔할 거야. 계절 소재 찾아라. 자, 계절 소재 찾아라. 첫 번째 줄에서는 이제 동풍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딱 할 거예요. 동풍. 동풍이 분다라고 하면은 따뜻한 느낌이 들어, 차가운 느낌이 들어. 동풍 그러면은 따뜻한 느낌 아니냐? 어, 그래서 이게 봄이야, 봄. 이건 암기의 대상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계절 소재 일이라고 쓸 거야. 계절 소재라고 쓰시고 번호 붙여 일이라고 쓰시는 거야. 일이라고. 계절은 언제라고요? 동풍 그러면은 봄이야. 이건 약속돼 있어가지고 어? 어디 뭐 옥황상제 하라비 하레비가 와도 이건 바꿀 수가 없어. 알았어? 그냥 얘는 그냥 봄이야. 오케이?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갈 거야. 어? 문단 바꾸고 이 문단으로 가시면은 꽃 지고 새잎 나니 할 때 녹음 보이지? 녹음에다가 형광펜 색깔할 거야. 역시 계절 소재거든. 맞지? 자, 번호 이라고 붙이고 이제 봄 지나서 언제야? 여름, 여름, 오케이. 여름이야. 야, 비워두니까 좋다. 윤아야, 그래 안 그래? 비워두니까 좋지 않니? 윤하잖아. 근데 요즘에 그 드라마 속에서 그 누구니 실제 뭐 연문설이 좀 나고 있는, 둘이 진짜 사귀는 거 아니냐? 찐케미를 보여주고 있는 우리 드라마 속 그 여성분이 있잖아요. 그 소녀시대 멤버였던 윤아, 윤아가 있죠. 이게 윤하, 윤하죠? 네. 지적으로는 훨씬 출중한 우리 윤하님이 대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윤하는 약간 뭐랄까 백치미 아닙니까? 그쵸? 어, 여기는 지성미, 윤하가 대답하겠습니다. 녹음이 왜 여름입니까? 우리 배웠던 거거든요. 우리 기본기 익히면서 우리 첫 달에 배운 겁니다. 지금 세 번째 달이거든요. 첫 달에 배운 거야. 두 달 밖, 이 년 지났어. 두 달 지났어. 두 달 지났거든요. 기억해야 됩니다. 왜 녹음이 여름입니까? 이거 외웠잖아. 그때 막 시험도 보고. 음, 어, 그래? 시험 언제 봤니? 이러면서. <laughs> 자, 녹음이 왜 여름이야? 기억해봐. 왜 녹음이, 녹음이 여름이지? 녹자가 무슨 녹자야? 풀 녹자야, 풀 녹자. 그쵸? 풀은, 음자는 그늘이야, 그늘. 그늘이 어떻게 푸르니? 까맣지. 근데 왜 푸른이라는 말을 썼어? 어? 잎이, 잎이, 잎이. 앞에 잎 있잖아, 잎. 잎이 푸른색이니까. 그러니까 잎이 무성하게 자라난 나무가 드리운 그늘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절상 여름이야, 어? 봄이야? 여름이 되겠죠. 그쵸? 이렇게 여름이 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푸른 그늘이야. 푸른 이파리가 무성하게 이렇게 이, 이 나무에 매달려가지고 드리운 그늘을 얘기하는 거니까 여름이야. 이거 옥황상제 하레비가 봐도 이건 바꿀 수 없어. 여름이야. 녹음은 뭐? 여름이야. 이거 아까 어 요거 다 한 다음에 요 네 개 정리한 다음에 물어볼 거야. 다시. 대답 못하면은 창피해.
자, 삼 문단 간다. 서리에다가 형광펜 색깔. 이것도 계절 소재 배우니까 얼마나 좋니? 성규야, 그치? 배우니까 얼마나 좋니? 써먹잖아. 그치? 하나를 배웠는데 여러 작품에다가 적용할 수 있는 개이득. 어? 자, 서리에다가 형광펜 색깔 하시고 이거 번호 몇 번이야? 계절 소재 세 번째 삼 번, 그치? 맞지? 여름 지나 가을이야. 이거 외워야 돼. 선생님, 서리는 좀 차갑고 겨울 아니에요? 그건 네 생각이고 외워야 돼. 무조건이야. 오케이? 서리는 무조건 가을이야. 배웠던 거잖아. 맞지? 자, 밑으로 내려가. 이제 뭐 나왔어? 겨울이야, 겨울, 그치? 자, 야, 이건 네가 알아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계절 소재 네 번째 뭐가 보이니? 백설, 그치? 뭐 설탕 브랜드야, 뭐야? 백설표야? 뭐야? 식용유야? 뭐야? 흰 눈이잖아, 눈. 흰 눈. 흰 눈이니까 당연히 번호 사. 계절 언제? 겨울, 그치? 어, 흰 눈이니까. 요건 이제 이 작품 사미인곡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뭐 숱하게 많은 평시조, 세 줄짜리 초장, 중장, 종장 평시조랄지 사설시조랄지 뭐, 뭐 다 통하는 거야. 오케이? 음, 그러니까 뭐 고려가요, 뭐 등등 다 이게 해당되니까 외워야 돼. 엄청 자주 나와. 외운다. 자, 지금부터 자, 방금 형광펜을 체크한 이 작품 속에서 만나게 되는 사미인곡 안에서 계절 소재 대표적인 거 네 개 읊어볼 거야. 지금부터 읊어볼 거야. 자, 봄 뭐였니? 봄 그러니까 아까 나왔던 거 동풍이었어요. 동풍만 있는 건 아닌데 동풍이 기본이야. 그 다음에 꽃이 핀다, 도리화 이런 거, 어, 도화, 행화, 뭐 도리화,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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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로 끝나면 플라워니까 봄이야. 그치? 여름 소재 뭐였니? 푸른 그늘이라고 했어요. 뭐요? 녹음. 예, 녹음에 비슷한 말이 이제 수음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 나무 숫자에다가 그늘음자, 수음도 마찬가지. 어. 근데 가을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뭐가 있다고? 서리, 서리. 한자로 말하면 뭘까요? 이거 하나 더 나, 나아가 볼까요? 한 걸음 더. 자, 서리를 한 글자로 뭐라고 하니? 한자. 서리. 서리, 서리. 어? 여자가 한이 맺히면은 온유월에도 뭐가 내려? 서리가 내린다잖아. 어? 서리? 상. 상이야, 상. 서리 상자. 기억해두면 좋아. 오케이? 겨울은 뭐였지 아까? 백설 할 때 설 있잖아. 설. 그거 뭐야, 저, 저 팥빙수 맛있는데 브랜드 체인점 뭐 있어? 설빙 있지, 설빙. 설빙 보면 아, 겨울 소재 이러면서 지나가란 말이야. 설빙. 설도 겨울이고 빙도 겨울이야. 맞지? 설빙. 아, 저기 겨울이다 이러면서. 알겠어요? 설빙. 어? 기억해야 돼. 음. 자, 그러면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본다. 이거 내신이 아니기 때문에 수능식으로 한번 접근한다 생각하고 한번 쭉 정리해 보는 거야. 오케이? 자, 오늘 수업 왔는데 주머니에 넣고 가듯이 머릿속에 뭐 담아가는 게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세 시간 동안 했는데 뭐 했냐? 이러면은 되냐 안 되냐? 안 되지? 자, 지금부터 필기 연락할 거니까 잘 봐.
항상 이거 기억하라 그랬어. 시를 읽는 방법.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은 한 번 더 쓰고, 서윤이는 이제 당연히 이거 써야 될 것 같아요. 시를 읽을 때 우리가 중요시하는 게 있었어요. 시어와 문장 중에서 이거 반복해도 아무리 반복해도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아무리 강조해도 중, 중요한 뭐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시어가 중요해, 문장이 중요해? 정원님. 문장, 그치? 오, 문장이 중요해요. 시어의 의미 따위는 개나 줘버려. 알면 좋지만 몰라도 무방해. 몰라도 괜찮아. 문장이 뭐가 중요해? 그치? 구조가 중요해. 문장의 구- 구조를 봐야 돼. 구조. 문장의 구조를 봐야 돼. 자, 한국말은 문장 구조상 어디까지 들어봐야 돼? 한국말은 어디까지 들어봐야 돼? 끝까지. 문장 끝에 오는 문장 성분 뭐니? 서술어. 서술어 위주로 읽어라. 이건 기본이야, 기본. 현대시든 고전시가든. 이건 이제 기본이야, 기본. 수능식 문학 작품 읽는 방법의 기본이야, 그지? 자, 그래서 그 서술어에다 항상 밑줄하는 연습하시고, 밑줄 그어, 서술어 밑줄. 그 다음에 걔하고 연결되는 앞쪽에 있는 뭘, 봐라, 뭘 보라고 했어? 서술어에 걸리는 주어 찾아 동그라미. 이제 이 연습을 연락이 해야 돼. 오케이? 그렇게 해서 숫자 이라고 이제 써보시면은 이 두 단계를 거치고 나면은 두둥 하면서 주제가 도출될 수 있다 이거거든. 수능 문학에서 핵심은 낯선 작품을, 그죠? 객관적으로 주제 파악할 수 있는가라는 거거든요. 객관적으로 출제자도 생각하듯이 수험생도 생각할 수 있냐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객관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오케이? 이게 그거야, 그거. 음, 이건 달라지지 않아요. 자, 지금부터 들어가 봅니다. 자, 밑줄 그어. 어디? 불어 밑줄 불어. 주어 찾아. 뭐가 불어? 동풍이 불어. 됐죠? 음. 적설을 헤쳐내니. 헤쳐내니 밑줄. 자, 헤쳐내는 거니까 남아있겠니? 사라지겠니? 사라지겠죠. 뭐가요? 적설. 적설이라고 하는 거는 쌓인 눈이라 뜻이야. 그치? 쌓을 적자에다가 눈설자야. 쌓인 눈이 사라지는 거야. 지금 계절 언제니까? 봄이니까. 이해되죠? 그 다음에 창밖에 심은 매화. 매화 동그라미 미리 해두시고 피었어라 밑줄. 매화가 피었다. 이렇게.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매화가 겨울을 이겨내고 피어나는 꽃이기 때문에, 알겠어요? 이걸 이제 봄의 소재다라고 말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이게 주의해야 돼. 매화는 겨울에 눈 속에서 피는 꽃이기 때문에. 오케이? 자, 근데 가뜩 냉담한데, 냉담한데 밑줄. 날씨가 차고 쌀쌀한데 이런 뜻이야. 차가운데 이 말이야. 가뜩이나 차가운데, 차가운데.
예차님 쓰고 있어요? 예차님 펜서? 자, 암향은 무슨 일고 했어요? 무슨 일인가 이거잖아요. 암향에다가 동그라미 딱 이렇게 암향. 암향이라고 하는 게 뭔가 막 여기저기 막 사방에 수십 번씩 뿌린 스프레이식 향수처럼 지독한 향인 것 같냐? 아니면은 이게 나는 것도 아닌 것도 같고 안 나는 것도 같고 약간 그 세수비누 향 같은 약간 옅은 향 같니? 은근한 향이야? 대놓고 독한 향이야? 암향 그러면은 은근한 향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쵸? 선생님이 옆에 딱 지나가면 은은한 향이 나잖아요. 나요 안 나요? 아, 인중 냄새만 난다고요? 아, 왜 그래요? 저 깨끗한 남자입니다. 향이 나요 안 나요? 독한 향이야? 은은한 향이야? 그래서 무슨 향이라고 해야 돼? 내가 지나가면 암내 난다 하면 안 돼요. 뭐죠? 암향 난다라고 해야 돼요. 알겠어요? 암향 난다. 암향이 뭐야? 은근한 향을 말해. 써볼게. 은은한 향. 은은한 향을 암향이라고 하는 거야. 이게 암자가 어두울 암자거든. 그러니까 뭔가 희미하게 나는 듯 안 나는 듯. 이해돼요? 그 암향이 이제 일어나는 거. 이 암향은 무엇의 향이겠니? 선생님이야? 꽃이야? 꽃. 매화의 향이겠죠. 오케이? 자, 황혼의 달이 좇아서 그랬는데 좇아 밑줄 따라왔다 이거야. 달에 동그라미 딱 해. 달이 왔어요. 그리고 비친이 밑줄 딱 그을 거야. 주어가 뭐야? 빛. 주어가 뭐야? 빛. 주어가 뭐야? 달이 비쳤다 이거야. 이 베개는 누가 베고 있는 베개일까요? 이 베개는 누구 거? 누구 거? 화자 거겠지. 화자의 베개 맡에 비쳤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흐느끼는 듯 반기는 듯 했거든요. 여기서 이제 두 줄로 끄어보시고 흐느끼는 밑줄, 반기는 밑줄 딱 그어볼게. 자, 질문. 온 건 누구지? 이 방에 찾아온 거 누구? 달이 찾아왔어요. 그러면 흐느끼고 반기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주체가 누구야? 그렇지, 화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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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화자가, 화자가 흐느끼고 화자가 반가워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화자는 만남의 상황이야, 이별의 상황이야. 이별의 상황이기 때문에 임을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뭔가 방에 뭐 변화가 일어나는 것 중에 뭔가 달빛이 비춰드는 것도 변화의 하나잖아. 그러니까 뭔가 누군가 찾아왔다는 느낌으로 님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님처럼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지? 그리고 저 매화 꺾어내요. 매화에다가 다시 한번 네모 처리 딱 하고 꺾어내요 밑줄. 자, 다시 줄표. 임계신대 보내고자, 보내고자 밑줄, 보내고 저 밑줄. 자, 지, 질문. 꺾어낸다와 보내고자의 주체 누구야? 누가 주어야? 누가 꺾어? 누가 보내? 화자야 임이야? 시작. 화자. 화자가 꺾어서 화자가 보내겠지. 누구한테? 임한테 보내는 거죠. 택배 붙이듯이 붙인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매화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임한테 보내고 싶은 거야. 뭐 거지 같은 걸 보낼 리가 없잖아. 임한테 보내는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가 되겠지. 예차님 파이팅. 그래서 이 매화는 선물 같은 거야. 그러니까 누구의 정성이 담겨 있는 거야? 화자의 정성이 담긴 선물 같은 거지. 화자의 정성, 매화.
그지? 자, 그리고 나서 어떻다 여기실꼬 했어요. 꼬 동그라미 딱 하시고 의문형인지 알아보시겠지, 그치? 의문형이야, 맞니? 어, 의문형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 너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보는데 지금부터 빨간 펜, come on. 자, 예찬님, 예찬님이 한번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래도 여섯 시 이십 분에 그 끝내드려야 되니까 시계는 계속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에 너라는 표현에다가 빨간 펜 동그라미. 너가 누구야? 지시대명사야, 인칭대명사야? 인칭대명사인 너야. 사람을 가리키는 말인데 누구를 가리키는 거야? 너. 이미 너를 보고 어떻다 여기실까? 이미 택배를 받은 거야. 땡동 택배 하숑. 그러면서 택배가 온 건데 그 택배를 본 거야. 그 택배 속에 누가 들어있어? 화자야, 매화야? 예찬이? 화자야, 매화야? 어? 너가 누구냐고? 매화잖아, 매화. 매화에서 화살표 연결. 너를 보고 내가 보낸 매화를 보고 어떻다 여기실고. 그러니까 괜찮다고 생각할지, 아, 뭐 이런 쓰레기 같은 거 보냈어 라고 생각할지, 어, 염려도 되면서 기대도 되고 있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출제 요소는 뭐야? 너라는 표현은 사람한테만 갖다 붙이는 인칭대명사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죠? 이거 배운 거잖아. 그쵸? 유나님. 무슨 법이에요? 매화는 사람이야, 아니야? 사람이 아닌 매화를 너라는 인칭대명사 쓰고 있거든요. 그 사람처럼 표현했죠. 그쵸? 무슨 법? 그렇죠. 잘했습니다. 배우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사람이 아닌 걸 사람인 걸로 표현했으니까 의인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의인법. 이해됐죠? 이런 거는 알아볼 수 있어야 돼. 이건 작품 가리지 않고 전 작품 다 어, 연결되는, 알겠어요? 공통 요소예요. 다윗님 가볼까요? 이제 여름이에요. 꽃지고 새님 나니 어, 녹음이 깔렸는데, 자, 여기 깔렸는데 밑줄 긋고요. 주어가 뭐죠? 녹음이에요. 이렇게 그늘이 쫙 펼쳐져 있는 거야. 지금 창밖에 뭐 문 밖에 나가면 다 이제 있는 풍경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적막하고 밑줄, 비어있다 밑줄. 나위랄지 수막이랄지 해석하려고 하지 마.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지? 시어의 의미가 전부 알면 좋겠지만 모르는 게 있어도 상관없어. 뭘 봐야 돼? 서술어를 봐, 서술어. 적막하다 이거야. 비어있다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이별의 상황이냐 만남의 상황이냐? 이별의 상황이고 같이 있어 홀로 있어. 홀로 지내는 이별의 상황이라는 지금 상황 자체, 상황을 어? 이 상황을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장치에 불과한 거야. 어? 외로운 분위기, 이별한 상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고요한 분위기. 그러니까 나미라고 하는 것은 비단 휘상, 비단으로 만든 커튼 같은 거야. 수막도 역시, 역시 마찬가지. 수를 놓은 장막이란 뜻이거든. 쓰지 마. 그 외울 필요도 없어. 자, 그 다음 부용을 걷어놓고 했는데 뿌용뿌용. 그럼 뭐야? 뿌용은 이 연꽃이라고 하는 건데 연꽃을 뭘 걷어. 여기 있는 거랑 다 똑같은 거야. 자, 전부 동그라미 줄표 연결. 나미, 뿌용뿌용, 수막. 다 줄표 연결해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집안을 장식하는 것들. 장식물 이렇게 퉁쳐도 돼. 장식물들이야. 에? 그지? 그 이거 자꾸 뭐 하고 있니? 이, 이거 막 거들려고 하지. 걷어놓고 밑줄. 또 봐. 이게 또 보니까 둘러두니라고 했는데 이 공작도 역시 마찬가지. 공작 동그라미. 얘도 마찬가지. 공작도 장식물이야. 공작은 새야, 새. 공작새란 말 들어본 적 있지? 공작새를 장식한 혹은 새겨놓은 커튼 쪼가리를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그거를 둘러두니 했거든. 이거 왜 이러는 거야? 가뜩 시름 많은데 시름에다가 세모처리 마이너스 많아 저거 겁나 많아. 화살표. 날은 어찌 길던고. 날이 어때요? 겁나 길어요. 시간이 빨리 가 느리게 가. 날이 겁나 천천히 간다 이런 뜻이죠. 날이 긴, 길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야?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얘기. 네? 이해돼요 안 돼요? 시름이 뭐지? 시름이 뭐예요? 시름 시름 알타의 시름이야? 시름이 뭐야? 근심, 걱정. 걱정이 열나 많은데 어? 시간 왜 이렇게 느리게 가는 거야? 오케이? 어. 그러면 어찌 길던고 고의 동그라미 딱 하시고 의문형 형식을 띠고 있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영탄적인 어조를 쓰고 있다라고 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영탄법 알아보겠니? 어찌 길던고? 그럼 무슨 말이야? 왜 이리 길단 말이냐? 느낌표 쓸 수 있어 없어? 느낌표 쓸 수 있지. 영탄법 알아보겠냐? <laughs> 수업 중에 아, 가뜩이나 시름 많은데 시간은 어찌 안 가는고 라는 거랑 똑같잖아 지금. 맞지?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야. 다 썼어? 다 썼지? 자, 다음 갑니다. 원앙금 베어놓고 했는데 지금부터 잘 봐야 돼. 앞에서 동그라미 한 것들은 전부 뭐라고? 데코레이션. 장식물들이야. 뜻 어차피 써봤자 까먹고 기억도 안 나. 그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또 잘 봐야 돼. 이 원앙금 동그라미 딱 해. 그 다음에 오색선 동그라미. 그 다음에 금자 동그라미. 됐지? 여기서 한 번 딱 끊어봐. 칠판 봐. <clears throat> 칠판 봐야 돼. 여기서 두 줄로 끊어. 그러니까 앞에 있는 문장 구조를 보란 말이야. 베어놓고 밑줄, 풀어내어 밑줄, 겨누어서 밑줄. 잘 봐. 뭐뭐하고 뭐뭐하여 뭐뭐하여서 뭐뭐 하니 이거야. 이게 무슨 개소리냐. 지금 전부 다 어디로 수렴이 되고 있는 거야? 옷으로 수렴되는 거 보이냐 안 보이냐? 옷을 뭐 한다고? 지어낸다 이거야. 문장 구조를 보란 말이지. 다윗님? 다윗님 보고 있어요? 다윗님. 네, 잘 봐야 돼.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원앙금이든 오색선이든 금자든 간에, 자, 줄표 연결 연결해봐. 전부 다 뭐 하는데 쓰이는 것들이야. 옷을 지어내는데 쓰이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원앙금이 무슨 뜻인지 몰라도 된다 이 말이야, 내 말은. 어? 그 원앙금 할 때 금자가 무슨 금자야? 비단 금자야, 비단. 뭘 새겼겠어? 원앙새. 원앙새. 그거 부부 사이 금슬 좋은 새 있잖아. 그치? 그 원앙새를 새겨놓은 비단이란 뜻이야. 몰라도 된다고. 오색선은 이 실이야, 실. 실선자야. 실이야, 실. 바느질 할 때 쓰는 실이 있잖아. 그 다음에 금자, 자가 뭔지는 알지? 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있죠? 그쵸? 어, 자야, 자. 전부 다 뭐 하는 데 쓰이는 도구야. 옷, 옷, 옷. 오케이? 옷 만드는 도구야. 그 이 옷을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야? 수품은 물론이고, 물론이고 밑줄, 갖추시고 밑줄, 거기다가 동그라미. 아, 갖추었구나라는 영탄적인 어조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질문. 그러면은, 자, 뭐 하고 뭐 하니, 수품은 물론이고, 잘 봐야 돼. 자, 빨간 펜. 이제 수능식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해. 내신이 아니기 때문에 잘 봐. 뭐뭐는 물론이고, 뭐뭐도 갖추었구나. 이 말이잖아. 이 고를 구나로 해석해야 돼. 구나. 요 정도 센스는 있을 수 있지. 이 정도 센스는 발휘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어 없어? 정환님. 할 수 있지? 갖추었구나. 아니야? 아니야? 자, 질문. 뭐뭐는 물론이고 뭐뭐도 갖추었구나. 슬기는 가창력은 물론이고 댄스 실력까지 갖추었구나. 칭찬이야 여기야. 시작. 칭찬. 그치? 그러면은 무슨 말을 쓸 수 있겠니? 예찬아. 뭐라고 할 수 있겠니? 예찬아. 뭐라고 할 수 있겠니?
예찬.
그렇지, 예찬. 네 이름을 외쳐 부를 수가 있는 거지. 이거 예찬입니다. 그쵸? 근데 누구를, 예찬이 무슨 말이니? 아, 네 이름이긴 한데 예찬이 뭐야? 칭찬, 칭찬. 칭찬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누구를 칭찬하는 거예요? 이 슈품은 물론이고 제도도 갖추었구나. 동그라미 해봐 이제. 자, 슈품 동그라미, 제도 동그라미. 누구의 슈품이고 누구의 제도겠니? 화자야 임이야. 생각해봐. 윤, 윤 얘기해볼게요. 이 수품과 제도는 임의 수품 제도예요? 화자의 수품 제도예요? 생각을 해야 돼. 누구의 수품이고 누구의 제도야? 지금 베어놓고 풀어내어 지어낸 사람 주체가 누구냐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 수품과 제도 또한 누구의 수품 제도야? 화자야, 화자. 그 화자 자신을 칭찬하고 있는 거야. 이해돼요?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래? 자뻑? 그렇지. 니네 용어로 하면 자뻑이야. 자뻑은 자뻑인데 이 자뻑을 씨발 수능에서 선제 화자 자신의 자뻑을 통해 이렇게 나오니 안 나오니? 그렇게는 안 나오겠지. 이 자뻑이라고 하는 거를 그럴싸하게 교수님이 뭐라고 하겠어? 이런 말을 쓰는 거죠. 지화자야? 뭐냐고. 뭐야? 그렇지. 자화 자찬이라고 하는 거야. 이 고전 시가에서 여성 화자가 나오면 이런 거 엄청 잘 나와. 특히 그 허난설헌의 규원가도 보면은 자기가 그렇게 뭐 이렇게 잘한대. 하여튼 자화자찬 이해돼요 안 돼요? 자기 자신을 화려하게 꾸며서 칭찬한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안 돼? 이해되지? 자화자찬이야. 요걸 봐야 돼 요거. 자, 그 다음 계속 간다. 그래서 보내려고 보내려고 한단 말이야. 뭘 보내? 앞에 있는 거 당연히 뭐겠어? 옷이겠지. 옷. 옷은 임한테 보내고 싶어 하는 거거든. 옷에다가 네모 처리해봐. 그리고 얘는 뭐야? 화자가 님에게 정성껏 만들어가지고 보내는 거니까 화자의 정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아까 매화하고 똑같은 거야. 어. 좋은 거 보면 생각나는 거거든. 연애 한번 해봐. 그래 안 그래? 경험상 우리 할 수 있잖아. 맞죠? 그쵸 주영님? 얘는 연애해보니까 알겠죠? 그런 거야. 그런 거거든. 어? 좋은 거 보면 생각나는 거거든. 맛있는 거 보면 생각나고. 그렇잖아요? 자, 자 그리고 나서 자, 산호수 지기 위에 라고 했는데 이런 거 해석하지 말란 말이에요. 봐봐. 시어는 중요한 게 아니야. 산호나무로만, 산호나무거든요. 그 바닷가에 들어가면은 이 파랗게 자라나는 선인장같이 생긴 거 있지. 산호수야 그게. 산호수로 만든 지게. 그 지게 위에 함은 뭐야? 상자야 상자. 그 상자에 담아서 뭘요? 옷을 상자에 담아서 두고 임한테 보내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임 계신 데를 바라보는 거지. 그래서 산인가 구름인가 험하기도 험하구나 멀다 이 말이지. 매우 험해. 자, 그리고 천리만리길에 그랬어. 천리만리 괄호 처리 딱 해봐. 야야야. 천리만리 그러면은 이거 생각하는 친구는 진짜 내가 다음 주에 먹을 걸 사줘도 아깝지 않은 친구야. 진짜 열심히 공부한 친구야. 이거 생각난다. 그럼 정말 열심히 한 친구야. 이거 딱 천리만리. 어? 그러면 이게 딱 생각나야 되거든. 수능 개념어가 딱 생각나야 돼. 천리만리야. 그 지금 이별의 만남이야? 이별한 상황에서 임과의 뭐를 느끼고 있는 거냐? 라는 거고. 세 글자야. 유나님 도전? 야, 그, 그, 리, 감, 까! 정답! 그렇습니다. 거리감. 거리감이지, 거리감. 거리감, 거리감. 거리감을 지금 나타내는 거거든요. 자, 다시 그 비슷한 말 뭐 있어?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물리적인 거리감을 극대화시켜서 과장되게 얘기한 거야. 이걸 지금 물리적인 거리감을 과장되게 표현한 거거든요. 어? 화자하고 임사이가 너무 멀리 떨어진 듯한 실제 이상으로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과장되게 얘기하는 거야. 천리만리로 떨어질 수 없지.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거 뭐야? 뒤지고? No no no. 뭐죠? 단절감. 단절감, 단절감. 음. 만날 가능성 높아.